주짓수건 엠엠에이건 기초인 guillotine choke, rear naked choke, back choke, 그다음 D'Arce choke, 어, 남북 choke 해볼 건데, 이건 이제 도복 주짓수에서 많이 안 나오는데 도복 주짓수에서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 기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지 않고 엠엠에이, 노기 주짓수에서 기본이에요. 하체도 많이 나오지만 특히 엠엠에이나 노기 주짓수에서는 이 목기술, 레슬링 잘하고 목기술 잘 쓰고 하체 관절기 잘하면 노기 주짓수 사실상 끝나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 할 수 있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turtle 포지션에서 네, 한번 해볼 건데, turtle에서 guillotine 한번 일어나 주시고, 네. 그립이 뭐냐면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 손등을 감싸주는 거예요. 오늘 해볼 게 guillotine이 마르셀로틴이라고, 마르셀로 가르시아 옛날에 잘했던 사람이 하는 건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? 네. 손가락 모아주시고 그다음 팔꿈치 쭉 올려보세요. 네. 그다음 얘 틀면서 팔꿈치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. 옛날에 하는 guillotine이랑 뭐가 다르냐면, 옛날에는 뭐 프라이드 같은 거 보면은 예, 진짜 그냥 상대 아프게 하는 반들레이 실바가 예, 옛날에 막 이런 식으로 아, 못 뽑았어요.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걸리겠지 요즘은. 예. 그래갖고 기술이 좀 발전되는데 마르셀로틴도 있고 다른 것도 있지만 제일 많이 주짓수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 이 마르셀로틴, 손등을 이렇게 감싸고 팔꿈치를 쭉 올리는 게 마르셀로틴입니다. 그리고 guillotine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네. 한번 해보면 이 팔을 안는 one arm, one arm guillotine이랑 그 다음에 이 팔이 없는 no arm guillotine인데, no arm guillotine이 솔직히 가장 많이 되고 one arm은 디테일 잡기가 굉장히 좀 제가 생각하기 힘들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은 이 팔을 안 싸안고 목만 조르는 no arm guillotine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turtle 해주시고, 보통 이 동작은 스탠딩에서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오늘은 공통적이게 turtle에서 들어갈 건데, 자, 턱을 한번 잡아보세요. 이렇게 턱을 잡고 그 다음 이렇게 목 쪽으로 가서 내가 손등 잡고, 자, 이거 한번 들어주시고 오른다리 세워주시고요. 왼다리가 슬라이딩 슬라이딩 하면서 여기다가 골반 밀어주면서 얘 여기, 그 다음 아까처럼 잡고 팔꿈치만 올리고 이렇게 하면 예, 마르셀로틴이 완성됩니다. 혼자 한번 해보면, 자, 턱 잡고요. 이렇게 하나 둘 다리 세우고 슬라이딩, 얘 밀어주고 감싸놔주고 이런 식으로 올리면 예, 마르셀로틴 완성. 한번 해볼게요. 다시 잡고 하나 둘, 실제로 빨리 들어가겠죠? 네, 이거 넣으시고 여기서 슬라이딩 하면서 그대로 예, 틀어주면서 얘 올려주면 예, 마르셀로틴 완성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 둘.